훅서브는 붙여! 응. 오, 이거 좋은데? 음. 그러면 일단 서브, 훅서브를 한번 점검할 거야. 훅서브 한번 넣어봐. 여기 보고. 음, 괜-, 괜찮아. 여기 보고. 좀 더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음, 자, 다시. 그럼 내가 생각, 그냥 이 상태에서 내가 라켓을 꺾어서 그냥 이렇게 넣는다는 느낌으로 해야지. 어. 거기서 이제 모션만 들어간 거지. 첫 준비 자세. 그렇지. 좀 더 이쪽으로 와야 돼. 내 몸으로 조금 더 붙여봐. 그렇지. 붙이면, 붙이, 붙이면 열로 오지? 어. 너무 멀리서 넣는 거 아니야. 훅서브는. 붙여! 어. 오, 이거 좋은데? 음. 예, 다시. 네가 느껴야 돼. 그렇지. 그래서 쑥 밀고 나오면 돼. 알았지? 자, 이제 시스템 정해줄게. 훅서브 롱 길게 넣고, 그 다음에 빨리 가서 포핸드 전진 전진, 백핸드 돌아서 전진하고, 빨리 와, 이쪽으로. 와서 또 전진한 다음에 랜덤이야. 그 다음에 쌤하고 다 같이 랜덤 한다고 생각해. 알았지? 네. 놓고, 자, 전진. 음, 거기서 볼이 좀 튀지? 위에서. 음, 여기 보고. 음, 다시. 볼이 보면은, 자, 자세 잡아봐. 뛰었어. 볼을 이렇게 뛰었단 말이야. 그럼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모션을 바꿨어. 그러면 여쯤에서 밀고 이렇게 들어온다, 이렇게 들어온다고 생각해야 돼. 알았지? 음. 자, 자, 자. 네. 전진, 전진, 백핸드, 전진하고 빨리 와. 아, 왜 이렇게 하냐? <laughs> 빨리 움직여서 해야지, 움직여서. 좋아, 좋아. 그렇게 시스템 만들어 가는 거야. 놓고, 전진, 전진, 오케이, 오케이. 에이, 여기서 백핸드를 하고, 동현이가 좀 더 넓게 돌아야 돼. 다시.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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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야지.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백사이드에서 걸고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 걸고 빨리 와야 돼, 이쪽으로. 오케이? 그러면서 이제 랜덤 플레이가 시작되는 거야. 자, 오케이. 자, 다시, 다시. 어.
아, 전진, 전진. 밀어주고. 어, 그 다음 여긴데. 걸고, 이제 따라가야지. 어. 자, 포스 정확하게 생각하고. 자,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이 안 맞잖아. 보고 해야지, 보고 해야지. 자, 걸고. 봐야 돼. 응. 그러니까 동현이가 여기서 서브를 넣잖아. 그럼 역행이 들어가거든? 상대가 받잖아? 튀어. 어? 볼을 보고. 그러니까 내가 서브를 넣고 동현아 너무 붙지 마. 조금 물러나야 된단 말이야. 알았지? 조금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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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쏘리. 선생님. 나이스, 나이스. 자, 음, 음, 음. 아, 거기서 꼭 실수가 나오네. 그치? 자, 음, 확실하게 잡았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서브를 넣고 작전을 세웠다고 생각을 해야 돼. 자, 전, 전진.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자, 준비해봐, 동현아. 오케이. 오케이. 밀고. 아, 왜 이렇게 세게 하려고 그래? 툭 하고, 자, 연결해주고, 어, 이게 내려갔는데, 위에 있어야지, 위에 있어야지. 아, 서브 넣고, 걸고, 걸고. 자, 여기, 밀고, 다시, 다시. 밀고, 자, 돌아. 빨리 와, 동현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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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다시. 보고. 자, 준비. 상대방의 라켓을 보고 네가 준비해서 판단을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다시. 자, 밀고, 서. 자, 하고, 오케이. 에이, 다시. 자, 여기 봐. 걸고, 걸고. 아이, 봐. 미리 가니까 그래. 자, 자, 자. 음. 이게 뭐냐, 이거. 자, 집중해봐, 동현아. 실수 없이. 걸고, 걸고. 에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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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걸고 오고. 자, 다시. 자, 돌고. 따라가고. 그렇지. 자, 다시. 자, 집중해. 계속해, 계속해. 봐. 하나, 둘. 오케이.
집중해야지. 찬스가 올 때까지는 동현이가 계속 볼을 친다고 생각해. 알았지? 실수했다고 서 있지 말고. 자, 자, 걸고, 안녕하세요. 자, 다시. 자, 이렇게 밀고. 자, 다시. 자, 찬스. 자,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들어. 어. 라켓을 너무 헐렁하게 잡아, 동현아. 손가락에 힘을 주고 좀 딱 잡아. 알았지? 강하게 칠 때는 더 강하게 잡아줘야 된단 말이야. 다시. 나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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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 밀고 돌아. 밀고 돌아. 자, 들어와. 밀고, 자, 들어가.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자, 다시. 밀고, 자, 돌고. 오케이. 아이, 오케이. 하고, 나가주고, 나가주고. 다시 서브 넣고 해보자. 잠깐만. 준비. 자, 자. 다시. 자, 일로 와. 하나. 자, 밀고. 그렇지. 가고. 자. 에이, 뭐해, 뭐해, 뭐해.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자, 자, 자. 상대방 라켓 안 보니까 그래. 자. 그렇지. 잘했어. 자. 하나, 둘. 이렇게. 아. 그러니까 상대방이 여기서 뒤에서 밀려가지고 받게 되면 어떻게 가지? 볼이 좀 늦게 가잖아. 그럼 내가 그걸 봐야지. 타이밍을 맞출 수 있어야지. 자, 걸고. 봐. 그 부분이 실수가 너무 많아. 응. 자, 삼 구, 오 구, 자, 오 구, 칠 구, 구 구, 십일, 십삼, 찬스! 다시, 오른발 나가고, 왜 오른발 안 나가? 나가! 오케이. 준비해야지. <clears throat> 서브 넣고. 자, 동현아. 삼 구, 오 구, 칠 구, 구 구, 십일. 아, 다시 십일. 자, 자, 여기 하나. 뭐해, 뭐해, 뭐해. 자, 집중해. 에이, 다시. 자, 보고, 보고. 다시. 라켓 꼭 잡아. 예. 음. 잡아야 돼. 그리고, 그리고 어디 봐야 돼? 상대방 라켓 봐야지. 예. 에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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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치. 그치.
자, 자, 다시. 조금 빨리 와야 돼, 볼이. 따닥. 오케이. 어, 미안해.
이런 걸 게임 때 해야 돼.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오케이. 자, 다시, 다시. 자, 준비. 쭉 하고 돌고, 돌고. 자, 다시.
버티는 게
돌고. 자, 밀고 돌고. 다시 밀고. 돌고. 오케이. 오케이. 아. 잡았어.
하다 올리지만 제일 선수들도 어려워.
자, 걸고. 걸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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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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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다시. 둘, 둘. 자, 여기. 밀고. 오케이. 자, 여기. 자, 자, 자. 때려버려! 제, 이거 때려버려, 때려버려야지. <clears throat> 잠깐만.
그렇지. 올라가면서.
자, 아이, 볼 봐야지. 넣고 빨리 좀 숙여줘야지, 자세를. 자, 자, 걸고, 걸고, 밀고, 자, 여기, 밀고, 다시. 보고, 그렇지. 오케이. 뭐해, 뭐해, 뭐해. 둘, 하나, 둘, 에이, 다시, 다시. 자, 자, 자.
되게 좋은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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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다시, 자, 자, 돌고, 여기. 다시, 자, 뭐해, 뭐해, 뭐해. 중심 잡아. 중심 잡아. 에이. 잡아줘, 다시. 자, 잘해봐, 동현아. 일단은 내가 볼에 집중을 하고.
자꾸 해야죠, 실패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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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여기. 자, 다시. 자, 걸고. 자, 밀고. 걸고, 걸고, 걸고. 지키고. 자, 여기지? 그렇지. 잘했어. 자, 마지막. 다시. 놓고, 다시. 에이, 너무 위에서 맞았어. 좀 더 밑에서. 다시, 마지막이야. 잘해. 그래서, 하나, 걸고. 쏘리. 자, 자, 밀고. 다시. 자, 밀고. 돌고. 따라가고. 자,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다시, 여기. 여기. 밀고. 자, 다시. 밀고. 자, 따라가고. 자, 여기. 쭉. 때려버려. 때려버려. 자, 하나, 둘. 위에서 눌러버렸어야지. 수고했어.